안녕하세요. 아주깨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의료기업인 존슨앤존슨의 새로운 정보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슨앤존슨은 누구나가 다 알다시피 세계적으로 유명한 의료 분야 및 헬스케어 주입니다. 오늘 소식으로는 존슨앤존슨이 새로운 수술용 로봇 플랫폼인 오타바를 공개했습니다. 회사 측은 오타바가 기존 수술용 로봇보다 높은 유연성과 제어 능력을 제공하는 6개의 로봇팔을 갖추고 있으며 수술실 내 용이한 환자 접근성, 넓은 수술실 공간 확보 등 이점을 제공한다고 소개했습니다. 존슨앤존슨의 최고 개발 책임자인 프레데릭 몰 박사는 오타바가 이태리어로 옥타브라는 뜻을 갖고 있으며 한 옥타브는 더 높게 음악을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프레데릭 몰은 수술용 로봇 업체인 인튜이티브 서지컬의 공동 창업자 중 한 명이며 존슨앤존슨이 인수한 오리스 헬스 설립의 주역이기도 합니다. 그는 존슨앤존슨이 오리스 헬스를 인수하면서 존슨앤존슨의 CD로 합류했으며 오리스 헬스는 수술용 로봇 플랫폼 모나크를 개발했습니다. 그는 오타바에 대해 우리는 오타바를 새로운 레벨로 통합하고 수술 경험을 고양시키는 수술 도구로 인식하고 있다고 말했으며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수술용 로봇들은 수술의 전 영역에 걸쳐 로봇 제어와 협력을 제공하지 못하고 있다며 오타바 플랫폼은 질환의 광범위한 영역에 걸쳐 수술 결과를 향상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존슨앤존슨은 원래 올해 5월 이 제품을 공개할 계획이었지만 코로나의 전세계 유행으로 차질을 빚었습니다. 존슨앤존슨은 구글의 모 기업인 알파벳의 의료사업법인 베릴리 라이프 사이언스로부터 지분을 인수한 수술용 로봇 업체인 버브 서지컬의 기술 성과와 오리스 헬스의 모나크 플랫폼 기술을 자사 로봇 개발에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존슨앤존슨은 내년 중 오타바 플랫폼을 검증하고 2022년부터 임상시험 절차를 진행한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존슨앤존슨이 요즘 조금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마음 같아서는 150달러를 백신 개발 소식과 함께 박차고 올라갔으면 합니다. 이상 아주깨였으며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며 다음에는 더 알차고 많은 분들께 도움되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